여러분 안녕하세요, 공민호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이겁니다. 코인의 시대 또 하나의 투자상품일까 신기루일까? 여러분 안녕하세요, 공민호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아, 전진혁 상무님과 투자상품 세 번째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오늘 주제가 아, 두 번째 꼭지죠. 비트코인 시가총액 일천조 원, 가상자산의 명과 암, 요 내용이거든요.
네,
코인이 정말 열풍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어, 진짜 이렇게까지 막 폭발적이어도 되나? 문제 없나? 예전에 제가 페이스북에 네덜란드 튤립인가요?
예,
뭐 그것도 이런 광풍과 비슷한 거 아닐까?
음, 음, 음.
뭐 이렇게도 썼는데, 상무님 보시기에 코인 어떻게 보세요?
근데 뭐 사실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금융권 출신이고, 아, 물론 금융권 출신이라고 다 이렇진 않지만 기본적으로 이제 주식 채권 기준, 뭐 부동산 기준에 이제 전통자산 갖고 금융상품화에서 투자를 많이 했던 사람들은 되게 낯선 자산이긴 하죠.
네. 네.
근데
예.
어, 어쨌든 소위 말하는 그 소위 말하는 암호화폐라는 게 생태계가 만들어지고 비즈니스가 계속 만들어진 지는 꽤 이제 이제는 꽤 시간이 지났습니다. 광풍이 이제 두 번째도 이미 지났고 그러다 보니까 근데 그러고 나서도 사실 이제 소위 말하는 폰지식으로 끝난 게 아니라 어느 정도는 기반이 만들어져 있고, 특히 이제 미국 중심의 기존 뭐 블랙락 같은 그런 큰 회사들은 오히려 이쪽에 좀 뛰어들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어느 정도는 투자 자산으로서의 기반은 만들어지고 있는 상황이다.
네.
비록 그게 뭐 본질적인 가치가 있던 없던 그걸 떠나서 예, 그런 상황이다라고 전 기본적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음. 어떤, 예. 어, 예. 그리고 이제 유명인들 중에 특히 뭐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 같은 경우가 뭐 코인 가지고 차를 사게 한, 한다, 한다 했다가 안 한다 했다가 뭐 이러니까 더 이슈가 크게 됐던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음,
세계 일, 이위를 다투는 부자가 그러니까.
음, 맞습니다.
어, 그러면 상무님, 코인 중에서 혹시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대표적인 상품이라고 할 수 있는 비트코인, 이더리움 이런 것들은 어떻게 조금 설명해 주신다면요.
네, 사실 어떻게 보면 이제 뭐 코인 공부를 조금이라도 해보신 분들은 이 대표적인 두 가지 상품에 대해서 잘 알고, 알고 계실 거고, 잘 모르신다고 하더라도 뭐 구조나 뭐 그게 어떻게 돌아가는지 등등은 이제 워낙 뭐 인터넷에 많다 보니까 조금만 찾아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이 시간에 이걸 설명드리긴 좀 애매한 것 같고요.
네. 예. 음.
가장 이제 소위 말하는 일 세대, 뭐 일 일 세대 암호화폐, 이 세대 암호화폐 가장 큰 차이점 중에 뭐 이더리움은 이제 smart contract이라는 기능이 더 붙어 있는 것들이 차이가 있습니다.
음.
이제 그건 나중에 좀 찾아보시면 되는데, 그 현재 이제 코인의 흐름을 보면 수많은 코인들이 계속 만들어지고 있고요.
예, 예. 네.
근데 그 코인들이 어떻게 되고 있냐면, 그 코인을 사기 위해서 소위 말하는 뭐 우리 이제 달러화처럼 우리 현실 세계에 보면 여러 나라의 화폐가 거래되지만 그 화폐가 거래되기 위해서 그 가운데 있는 기축통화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음.
대표적인 게 달러고, 미국 달러를 기반으로 이렇게 바꾸고 이렇게 바꾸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
달러죠. 예.
이 이더리움과 비트코인이 코인판에서는 좀 그런 역할을 좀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 거예요.
예. 아.
그래서 조금은 여러 코인이 많습니다. 여러 코인이 많, 많은데 사실 변동폭이 꽤 크고 어, 어려운 부분도 많죠.
네.
근데 이제 조금 더 그 코인 중에서는 조금 더 안정적이고 어, 유동성이 많고 사람들이 많이 관심 갖는 걸 찾는다라고 한다면 이 두 가지 상품에 좀 관심을 가져보시는 게 좀 좋겠다.
네. 음, 음.
예, 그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음. 아, 좋습니다. 어, 결론적으로 그럼 보면 전통적인 뭐 주식, 뭐 채권, 그걸 기반으로 하는 뭐 펀드나 이티에프 이런 거 이외에 코인이 투자 상품으로서 대안이 될 수 있을까요?
그거는 뭐 되게 많은 논란과 의견과 이제 여러 개 있을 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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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예. 예. 뭐 굉장히 주관적이긴 하지만, 네네.
근데 우선은 그냥 저의 생각을 말씀드리자면 기본적으로 이제 어떤 자산이라는 거, 특히 투자 대상인 자산이라는 거는 소위 말하는 가격이랑 가치라는 게 있어요.
음.
그러니까 본질적인 가치가 있고 그 가치를 감안해서 가격이 매겨지느냐, 그것보다 싸냐 비싸냐. 그럼 사실 가치보다 싸면 사야 되는 거고 가치보다 비싸면 팔아야 되는 거거든요.
음. 그렇죠. 네.
네, 이 암호화폐 자산 같은 경우는 사실 이 가격과 가치, 가격에 있죠. 이제 거래소에서 거래가 되니까 이 가치에 대한 판단이 되게 어렵습니다.
음, 음.
소위 말하는 뭐 주식에서 얘기, 주식에서 이제 주식 가격 평가 모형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채권도 그렇고 뭐 이자를 기반으로 혹은 현금 흐름을 기반으로 뭐, 뭐 현, 예, 예, 현재 가치화 해가지고 이제 평가하는 모형들이 있는데 사실 뭐 그런 게 전혀 먹히지 않아요.
예. 그렇죠. 평가하는 모형이 있죠. 예, 예.
알 수가 없습니다.
예.
그래서 뭐 그렇다고 그 가치를 폄훼하는 건 아니지만 그런 면에서는 사실 조금 거리가 있는 자산이다 하고, 그렇다고 현실적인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자산들은 사실 뭐, 뭐 예를 들어서 화폐라던가 이제 이런 것들은 실제 교환의 대상이 될 수 있잖아요.
음. 음.
내가 편의점 가서 어, 물 한, 물 한 병이라도 사 먹을 수 있는데, 물론 일부 이제 뭐 어떤 스토어들은 특히 뭐, 뭐, 뭐 일론 머스크 같은 경우는 테슬라 차를 이제 뭐 비트코인으로 받기도 했으니까 약간의 교환의 기능이 있지만 사실 되게 제한적인 거고, 그런 부분까지 좀 떨어지는 자산이다 보니까 약간은 조금 조심할 필요가 있다.
어. 예. 예. 음, 음.
예, 우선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투자자들 입장에서 코인은 뭐 이렇게 좀 고민이 되지만 좋습니다. 그럼 투건인 입장에서 그런 거를 투자하는 고객분들 <laughs> 만나면 어떻게 얘기를 할 수 있을까요?
음, 음, 음. 그 이제 뭐 결국은 고객의 투자 성향이 또 중요하고, 이제 뭐 이거는 제 생각이긴 한데, 그러니까 제가 이제 한창 이제 투건인 대상 마케팅을 하고 다닐 때, 어, 제가 이제 강조한 게 있어요.
예. 예.
사실 이제 이게 이제 거의 투자 권유 대행인 분들이 보시니까 그 정말 중요한 건 뭐냐면 고객의 수익이 중요해요.
네, 네.
중요한데 사실 중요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고, 무슨 얘기냐면, 예, 왜 무슨 얘기냐면, 그러니까 수익이 좋아요.
어, 잠깐만. 중요한데 중요하지 않다. 아, 예, 예.
수익이 좋다는 거는 단기간에 뭔가 이렇게 많이 올랐어요.
예.
그럼 그 오른 자산이 계속 오를까요?
예.
떨어질까요? 알 수가 없죠.
예.
뭐 이거 이 어느 정도 올랐어요. 이걸 팔아야 될까요? 막 팔지 말아야 될까요? 이것도 되게 알기 어려워요.
알 수 없죠. 예, 예.
예. 그러니까 투자 권유 대행인이 그걸 판단해서 그걸 manage하기가 되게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운이 좋게 되게 변동성 있는 자산에 투자를 했는데 수익이 났어요. 근데 수익이 나면 보통 어떻게 하냐면 그분들은 그걸 팔고 아파트를 삽니다. 예, 사실 나름 되게 좋게 <laughs> 생각하고 뭔가를 했는데 이제 그런 부분도 있는 거죠.
음. 음, 음.
그러니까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변동성이 높은 자산에 뭐 운이 좋게 수익이 났던 수익이 나지 않았던 그렇게 투자한들 사실 고객 입장, 고객의 자산을 안정적으로 장기적으로 관리하는 비즈니스 모델을 갖고 가야 되는 게 사실 투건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음, 음. 아, 아. 맞습니다. 예, 예.
그렇지 않으면 고생만 하세요. 예, 예, 고생만 하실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런 관점에서는 조금 주의하실 필요 있다.
아, 예.
하지만 어쨌든 시장에 관심, 뭐 뉴스, 언론 이런 데서 계속 얘기하고 있다 보니까 당연히 관심은 가지셔야 되고요.
음, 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문의가 들어올 때 당연히 어느 정도 코멘트 해줄 수 있는 게 필요한 거고, 그런 용도를 위해서 이 책이 필요하신 거죠.
예, 예. 예, 예.
<laughs> 예, 그런 거라고 생각하는데, 만약에 어떤 고객이 어, 코인 어때요? 뭐 투자하면 좋아요? 라고 물어보신다고 한다면 사실 이제 핵심은 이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음.
고객의 성향. 예, 예, 투자, 아, 위험선호 성향.
성향. 예, 예.
예. 왜냐면 너무나 잘 아시겠지만 사실 우리나라에 있는 투자자 중에 칠십 퍼센트 이상은 보수적이거든요.
아, 맞습니다.
원금 이상, 뭐 원금을 이제 원금 보존을 되게 추구하고 뭐 안정적으로 하려는 사람들이 많아요.
예, 예.
근데 물론 그런 분들도 가끔씩 뭐 티비에서 뭐 주식 오른다, 코인 오른다 막 그러면 어 나도 해볼래 뭐 이제 하다가 막 마이너스 막 오 퍼센트만 찍혀도 막, 막 쫓아와서 막 뭐 멱살, 멱살 잡고 막 이제 이런 경우 많거든요.
예. 네, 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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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예, 그러니까 그런 걸 잘 보셔야 돼요. 근데 <clears throat> 과연 코인을 얘기하는 이 투자자분이 마이너스 뭐 아시겠지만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는 금방이잖아요, 코인에서는.
예. 그렇죠.
예, 최근에도 예, 뭐 찰리 멍거 그 님이 이제 한번 저격을 한번 했다가 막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딱 그대로 났습니다.
어. 예, 예.
하루 만에.
예, 예.
근데 이러한 변동성을 과연 견딜 수 있는 사람이냐 하고 팩트도 전달할 필요가 있어요.
예. 예.
어, 이천이십일 년 유월까지 이 전체 코인 시장에 새로 상장이 된 가상자산이 총 한 팔천구백 개 정도 됩니다.
음.
예, 코인의 개수가 엄청 많죠.
팔천구백 개. 어, 어, 팔천구백 개씩이네요.
엄청 많아요. 예, 예, 그렇죠.
어,
근데, 근데 그 중에 사십 퍼센트인 약 삼천오백 개 정도가 이미 상폐가 됐어요.
어.
없어졌어요. 예, 없어진 거예요.
없어지고, 어, 그러니까, 예.
휴지가 된 거예요. 근데 그, 그 더 재밌는 건 뭐냐면 그 삼천오백 개 중에서 구십 퍼센트는 삼 년 안에 다 망했고요.
음.
하고 오십 퍼센트는 일 년 안에 망했어요.
아, 예.
예, 그만큼 변동성과 위험성이 높은 거죠.
살아남을 놈을 찾기도 쉽지 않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잘 되는 놈을 잘 선택해서 이제 갖고 와야 되는 게 쉽지 않은 거죠.
예. 예.
그러다 보니까 뭐 아까 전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좀 대표적인 자산을 간다면 비트코인, 비트코인, 이더리움이 그나마 나은 것 같고요.
예. 음.
그 대신 오히려 그들 자산 같은 경우는 오히려 유동성이 많다 보니까 기대 수익이 좀 더 떨어질 수도 있어요.
음.
그래서 뭐 이런 장단점이 있다는 걸 좀 파악하고 그거에 대해서 안내를 해주셔야 되고, 그, 그 변동성이 너무 크다 보니까 당연히 뭐 우리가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노후 자산, 어떤 특정 뭐 주택이나 교육자금 같은 목적자금 갖고 하시면 안 되고, 정말 그 없어져도 좋다, 여유자금, 아, 나 이제 이 돈 없어, 어, 아, 물론 없죠.
네. 음. 음. 예. 예. 그쵸. 근데 대한민국인들한테 그런 돈은 잘 없더라고요. 그쵸? 예, 예.
예, 물론 없죠. 근데 이제 그런 자금 위주로 좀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예. 예. 예.
그렇게 유도를 하시는 게 투건인 여러분의 비즈니스를 위해서 좋지 않을까.
음.
네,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예. 아, 진짜 저는 공감하는 거예요. 공감이 크게 됩니다.
네.
예, 가끔 주변에 투어인 분들 보면 너무 고객의 수익을 본인도 하면서 막 추구하시는데 그거는 사실 우리의 역할은 아닌 것 같아요. 펀드 매니저가 수익을 추구하는 사람이지, 어, 저희는 그거를 관리하고 포트폴리오를 설계하고, 어, 당신의 어떤 인생에 필요한 자금들이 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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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요하다.
맞습니다. 같이 뛰어주는 거죠.
그렇죠. 예, 예.
네, 그냥 멀리 던지는 거는 전문가들이 하는 거고, 그 떨어진 저 자산을, 아, 그 저 인생의 골을 같이 뛰면서 뛰어주는 거죠.
예, 예. 예, 예.
페이스 코치인 거예요.
아, 예, 예.
네.
그 말씀이 공감이 크게 갑니다. 네. 어, 오늘 코, 어, 그 코인의 시대 또 하나의 투자상품일까 신기루일까 요거 가지고 말씀을 드렸고요. 코인은 철저히 여유 자금으로 날아가도 좋은 자금으로, 예, 그렇게 하시는 게 현명하다.
예.
그렇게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